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4일입니다. 수산일반 27강까지 기본 강의를 끝내고 새롭게 또 문을 들어갑니다. 자, 좁은 문을 들어가는 거죠. 이때까지는 기본 강의를 늦게 했고 좁게 들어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좁게 들어가는 것보다도 넓게 들어간다고 봐야 됩니까? 아직까지 넓게 갈 수도 있는 방향입니다. 일단 문을 열었습니다. 단원별 기출문제를 들어갑니다. 현재 김용의 교재는 <clears throat> 기본서 강의마다 단원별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걸 하고 일단 이 책의 단원별 문제가 총 23단원별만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법령은 좀 이렇게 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보완을 해야 된다면은 단원별 문제가 약 25강의, 그리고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복원을 못했지만 약 5회, 그럼 결국은 30강의가 있습니다. 이 30강의를 20강의 안에 끝을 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이 총 28회 또는 더하기 이제 2회까지 해가지고 30단원이 된다 칩시다. 그러면은 이 강의 진도가 김용이 생각하고 있기는 20강의에서 지금 끝을 내야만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만이 4월 초에 동행 모의고사를 나갈 겁니다. 2021년 4월 한 10일경에 동행 모의고사를 나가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동행 모의고사 물론 기출문제하고 포함되어 있지만 여기에 지금 하프로 지금 한다 그러면은 40회가 있습니다. 40회가 있고요. 만일에 풀로 20문제로 생각한다면은 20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프 모의고사 50분 안에 푼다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10문제가 강의를 다 전반적인 설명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이 20강의를 진도를 2021년 03월에 03월 오늘 4일입니다. 그래서 04월 10일 정도에서 끝이 나야 됩니다. 제가 지금 수산 일반하고 수산 경영을 하고 있잖아요. 수산 경영은 아주 진도를 못 나갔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 제가 지금 강의를 좀 더 투입을 많이 합니다. 시간을. 그러다 보면 진도는 많이 빠질 것 같는데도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그 수산 일반을 먼저 기본 강의를 끝낸 이유는 후배님들이 지금 생각하시는 거는 수산 일반이 굉장히 쉽게 보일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수산물 품질관리사를 보더라도 가락이 제일 많이 나는 데가 상품성 평가, 우리 수하고 품질관리, 수산 가공위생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요. 수품사에서 수산 일반이 가락이 많이 납니다. 우리는 지금 수산 일반이 수하고 품질관리와 수산 일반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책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품사를 보면은 수품사가 1차가 4과목이 있는데 법령 있고 유통론 있고 수화 전후 품질관리, 수하고 품질관리, 그리고 수산 일반이 있습니다. 수하고 품질관리가 경매사에서는 상품성 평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상품성 평가가 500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수산 일반도 역시 500페이지입니다. 그러면 그 500페이지와 500페이지, 1000페이지를 여기에 <clears throat> 400, 500페이지를 담아놓은 겁니다. 절반을 줄여놓은 거예요. 거기다가 또 이 선박까지 있죠. 선박. 수품사에서는 선박 쪽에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톤이라든지 이렇게 기본적인 게 말고는 잘 안 나오는데 이쪽에는 깊이도 들어가죠. 그리고 또 이쪽에는 또 바다도 들어가죠. 작년에는 지속류라든지 이런 거 바다의 바람 특징 같은 것도 나오잖아요. 자, 그런 파트까지 하다 보면 수산 일반이 너무 범위가 큰 거예요. 그래서 수산 일반을 먼저 잡지 않으면 수산 경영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그 세트지만. 그래서 제가 수산 일반을 먼저 기본 강의를 먼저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수산 일반 단원별 기출 문제를 어떻게 앞으로 할 거냐, 그렇게 해서 20강의 안에 것을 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과연 될랑가는 몰라도 최단으로 줄여봅니다. 예, 줄여가지고 <clears throat> 문제를 가면은 여기도 지금 그 19페이지가 있습니다. 19페이지가 있는데 단원의 1번 문제가 우리나라에서 최근 3년간 2012년에서 14년입니다. 최근 그냥 2020년까지 해도 비슷합니다. 정부 수산 통계에서 국내 총 수산물 생산량이 가장 많은 어업으로는 그래가지고 양식, 양식, 천해 양식과 일반 해맨, 원양, 내수맨 어업인데 그냥 양식어업으로 합니다. 작년에 수품사도 놓았고 그리고 수산직 공무원도 다 기출이 되었습니다. 거의 뭐 통계는 비슷하더라고요.
그럼 이런 문제를 가지고 그 답은 1번이에요 이렇게 넘어갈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제가 설명을 다 할 겁니다. 여기서 할 때는 그 2000년 15년 전후로 그 생산량을 보면 어류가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해조류, 패류, 연체, 갑각류 이런 설명을 할 것이고, 그리고 수산직 공무원에 보면은 생산력이 가장 많은 어업은 원양어업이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소비가 지금 <clears throat> 약 2015년에 600만 톤인데 그 원양어업이라든 내수면어업까지 다 해도 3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머지 300만 톤은 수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무역까지 설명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소비 추세는 가공이니까 가공이 80%고 나머지 활어선어가 20% 정도 됩니다. 이 문제 하나 가지고 가능하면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설명을 많이 할 겁니다. 그 수품사, 수산직 공무원 기출부터 관련된 것을 한 문제에서 설명을 많이 하다 보면은 여기에 단원별 기출문제가 또 하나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그 전반적인 문제를 깔라고 했습니다. 그 단원별 문제 몇 문제 빼고는 나머지 절반은 뒤에 문제까지 다 잡아온 겁니다. 우리는 그 1시간 내에 5과목을 보는 것이고 한 과목 20문제는 10분 내에 문제가 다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파트마다 단원별, 말만 단원별이지 단원별 기출문제라는 의미가 없는 겁니다. 다만 <clears throat> 다음에 최종 모의고사, 동행 모의고사를 어디 갑니까? 이게. 동행 모의고사를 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기본 강의를 가지고 내가 얼마큼 이해가 되고 암기가 되느냐 이런 시각에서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 거니까 <clears throat> 그 뭐 19번의 답은 몇 이게 아니고 거기에 대한 왜 이 문제가 나왔고 이 문제의 근거가 뭐고 그리고 우리 책에는 어떻게 지금 구성되어 있고 이걸 설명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여기에 지금 그 첫 번째 단원이 그 20문제까지 되어 있네요. 우리가 한 과목당 20문제죠. 20문제 맞아라고 첫 단원은 20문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저 수산 일반 수산 경영을 OT 할 때는 합격증을 보여줬죠. 제가 그거는 그 수산 경영할 때는 가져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항상 그 노량진을 갈 때도 저는 85점이라든지 83점 이상 되지 않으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이 지하철을 타더라도 1호선은 열량입니다. 그러면은 8, 9, 10 있잖아요. 노량진을 만일에 이 목동에서 영등포에서 가는 방향이었으면은 신길에서 갈아타거든요. 그러면은 노량진 학원을 그 이그잼 학원 다녔거든요. 그 가려면 제일 1번에 타면은 쉽게 나갔습니다. 근데 1번 안 가고 항상 뒤로 갑니다. 8번, 9번, 10번에. 내려서 쭉 걸어가더라도. 왜? 제가 시작하는 날은 그 8이나 9나 숫자를 봐야만이 합격을 한다는 겁니다. 제 머리에서 나는 한 과목당 80, 90 이상을 놓아야 된다는 그걸 의식을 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138일 동안에. 한 발을 떼도 마찬가지고 두 발을 떼도 마찬가지고, 내가 이 점수 이상 받지 않으면 나 노가다 평생 한다. 내 노가다 평생 하는 건 내 능력이 없어서 노가다가 잘못됐다는 얘기 아닙니다. 반대 해석하지 마십시오. 저도 노가다 출신이고 대학 다닐 때 노가다를 해가면서 학비를 벌은 사람입니다. 노가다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노가다 돈 잘 벌립니다. 제대로 하면은요. 그렇지만 제가 원하는 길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걸 못, 제가 원하는 길을 안 간다는 것은 굉장히 원하는 길을 하지 않는다는 안 하는 건 비참하거든요. 근데 공부하는 사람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노가다를 한다, 이거는 안 맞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대학 다니면서 대학교를 세 군데 다녔습니다. 부산도 다녔어요. 부산 다니고 서울 다니고. 그래서 학위가 많죠. 노가다를 시험 떨어지면 노가다 간다는 그 생각. 그러면은 저는 제 능력이 없어서 노가다를 할지 몰라도 저를 믿고 따라오는 제 아내와 아들, 아들, 딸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길을 흔들립니다. 길이, 살아가는 길이. 그러니까 가장으로서 그 길을 잡아주기 위해서는 제가 돈을 많이 벌고 안 벌고 문제 아니고 안정적인 직장과 그리고 제가 가는 길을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업을 실패하고 노가다를 하면서 또 138일 동안 수습을 한 이유가 항상 합격을 할 수밖에 없다는 의지를 제 가슴에, 제 머리에 이었습니다. 그날, 그해 때는 그 138일 동안에는 제 막내 공주님께서 까자 사달라 소리를 안 하더라고요. 그때 돈이 없어가지고 제 밑에 밑에 동생한테 제수씨 몰래 300을 빌렸고요. 제 관세사 동기한테 20 빌려가 320을 가지고 했습니다. 물론 내 엄마가 힘들게 돈 더 보탰지만 약 들어간 돈은 한 350 들어가고 138일 만에 수습을 했습니다. 얼마나 독하게 했겠습니까? 제가 지금 그 시험 이틀 전에인가는 엉덩이 뼈 있잖아요. 그게 원숭이 뼈라 합니까? 엉덩이 뼈가 함몰될 정도로 공부를 했습니다. 하루에 18시간, 19시간을 했습니다. 20일, 30일 전에는. 공부가 탄력이 붙을 때는 15시간 이상을 무조건 했고요. 그리고 이제 공부하는 방법은 한 문제를 가지고 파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7과목을 제가 공부를 했는데 그 당시는 시작은 국어로 했는데 나중에 보면은 헌법이 가가 있어요.
국어하고 국사는 영어하고는 사촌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수산직이니까 5과목 수산 일반과 경영했죠. 역시 사촌간입니다. 그러니까 그 5과목이 하나라고 느껴져야 합격이 된다는 겁니다. 아, 국어 따로. 나 국어는 못하지만 영어 잘해. 국사 잘해. 그 거짓말입니다. 제가 능력이 안 되고 그걸 몰라서 그렇지, 국가에서 국어, 영어, 국사와 그리고 전공 과목을 내놓은 이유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국어, 영어, 국사는 일반적인 어떤 그 살아가는 데 기본 베이스입니다. 영어를 번역하면 국어죠. 국어를 번역하면 영어죠. 국어를 좀 더 역사적으로 보면 역사가 되는 겁니다. 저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거기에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지만 결국은 시험을 합격을 시키는 겁니다. 제가 지금 또 그 올해 OT니까 많이 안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앞으로 단원별 기출문제를 풀 때도 그런 식으로 풀 겁니다. 저는 제 존재는 여러분의 합격이 돼야만이 제 존재가 살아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노량진에서 최초로 GWP에서 그 수산직을 개설했습니다. 저한테는 고맙죠. 그죠? 제가 공직에 있을 때는 못하는 건데 공직을 그만둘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런 기회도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GWP를 위해서 제가 강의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 합격을 시키기 위해서 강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합격이 돼가지고 김용회가 이 사투리는 짱이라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사투리는 짱인데 그 문제는 잘 찍더라. 근데 무슨 내용인지 잘 몰라. 그렇지만 나는 그걸 찍는 대로 따라가 합격했다. 다음에 너희들이 공부할 때는 김용회 강의 들어라. 이 말이 제가 김용회가 살아가는 가치입니다. 우리 수산기업 경영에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이 합격을 해야만이 제가 이 자리에 서가지고 여러분 앞에서 강의하는 보람이 있는 거지. 여러분이 합격 안 하는데 제 입으로 목 쉬어가면서 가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합격하려고 그러면은 요번 달하고 다음 달에는 끌어오르는 그 의지를 조금 줄이시고 김용회하고 위인을 합시다. 기본 강의는 끝났지만 문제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용회가 강의하다 보면은 실수가 나올 겁니다. 왜? 저도 무역 전공이고 그 한국외대 대학원에서 국제해운물류 전공입니다. 그러다 관세사고 무역 쪽이고 바다를 보고 계속 공부를 해왔지만 수산물은 제가 별로 이 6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회를 잘 못 먹습니다. 굉장히 촌놈 지리산 태어나가지고 회를 구경했겠습니까?
그렇지만 여기에 비전이 있다고 공부를 6년 하고 책을 50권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론이 정립이 잘 안 돼 있다는 겁니다. 실수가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많이 좀 서로 양보하면서 도와주시면은, 저는 찍는 데는 기실입니다. 수품사 할 때 있잖아요. 제가 동시 2회 때 통과를 했습니다. 7명이 스터디를 했는데 저만 동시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얼마나 얕잡아 봤겠습니까? 2년 공부하니까. 얕잡아 보듭니다. 근데 마지막에 스터디를 하는데 제가 5문제를 찍었습니다. 5점짜리. 그래 어떤 사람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그게 나오겠냐. 수험생은, 저는 공부를 계속 해왔잖아요. 남들보다 공부를 저 같은 사람은 찍기는 귀신입니다. 근데 시험장 가니까 그게 제가 수품사 할 때 5개 찍은 게 나왔어요. 저는 그래서 합격을 했는데 다른 것도 잘 적었어도 합격했겠죠. 저 2차 적는 거는 수품사 2차 강의 우리나라에서 저밖에 없습니다. 80선 알파 수품사 2차. 원래 적는 거 관세사를 2차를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합격을 해가 자격증이 있잖아요. 공부를 얼마나 했겠습니까? 2차를. 2차 쓰는 요령도 알고 있고, 또 5문제 5점짜리 찍었으니까 5문제 5, 25점을 확보하고 들어간 겁니다. 그게 4피와 4식하고 몇 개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7명이 스터디를 하는데 그게 나오겠냐고 하는 사람은 머리에서 벌써 지웠겠죠. 근데 시험 끝나고 나서 여의도 중학교에서 봤을 겁니다. 이 차를. 미안하다 딱 그러더라고요. 김 회장 미안해 그러더라고. 그 사람 떨어졌어요. 저는 됐고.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수석을 할 때 과목당 예상 문제를 3문제에서 5문제를 찍고 들어갔어요. 안 찍고 들어가면 공부하는 사람들은 보통 70, 75점은 누구나 공부하면 점수 나옵니다. 근데 찍고 들어갔으니까 남들보다 서른 문제 차이 나겠죠. 과목당. 저는 국어 아닙니다. 국어는 딱 75점 받겠다고 75점. 왜냐면 발음이 안 되니까. 뭐 영어 아니겠죠. 영어. 뭐 국사는 진짜 최고로 어려웠습니다.
그 국사는 다음 얘기하고요. 나머지 헌법이나 행정법이나 관세법, 무역학 같은 거는 서너 문제 찍고 갔습니다. 거기 놓았습니다. 그러면 놓으면은 남들은 그거 푸는데 하나에 5분, 10분이 걸릴 수도 있죠. 저는 예상을 했기 때문에 몇 분 걸리겠습니까? 1초? 그죠? 아니, 3초는 되겠죠. 그죠? 3초. 그래. 내가 예상한 거야. 저 답만 삼는 거예요. 쫙 보면서 딱 찍는 거예요. 3초? 벌써 거기서 5분 이상 차이 나버렸어요. 못 푸는 예상을 못한 사람은 벌써 5분 차이 나고 틀렸으니까 저하고 10초 차이 나고 시간 날라갔으니까 15분 차이 납니다. 한 문제에서. 그러면 그래서 끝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관세법 100점, 행정법 100점, 무역학 95점 받았습니다. 헌법이 그때 90인가 받은 것 같는데 기억이 안 나고요. <clears throat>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은 예상이 됩니다. 저는 찍기는 귀신입니다. 믿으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합격하는 것을 믿을 테니까 여러분은 저를 믿고 정보가 있으면 서로 위인해 줘야 됩니다. 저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 정보를 가지고 저는 분석을 합니다. 만일에 그 후배님이 진짜 혼자 알고 있는 정보인데 저한테 알려줬어. 남한테 알려주지 마라 그러면 안 알려줍니다. 안 알려주고 본인한테만 넘기겠습니다. 그 선은 제 약속은 지킬게요. 그렇지만 알려준 그분이 합격을 오래 하고 나서 6월 5일 날 내년에는 제가 써못되죠. 그때는 공개해가지고 쓸 겁니다. 우자도 학원 강사니까 그렇게 선을 꺼줄 테니까 정보를 혼자만 착 가지고 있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수험생입니다. 정보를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학원 강사로서 책을 50권 썼고 제 사무실에 가면은 우리나라의 수산에 관계된 책이 없는 책이 없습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하나의 힌트만 준다면은 분석을 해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걸 공개적으로 쓰라면은 쓸 것이고 공개적으로 하지 말라면은 안 할 겁니다. 그게 동행 모의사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남한테 공부를 하시면서 베푸십시오. 베풀면은 하나 베풀면 두 개 들어옵니다. 예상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공부할 때 알려줍니다. 근데 상대방이 듣질 않아서 그렇지. 듣지 않으면은 그거는 지 문제지만 그 결과는 뭡니까? 합격증이 있느냐, 합격증을 받느냐, 안 받느냐 차이입니다.
제 말을 안 듣는 사람은 아직도 합격증을 못 받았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정립을 못하면은 합격하기가 힘듭니다. 국가 자격증이든 국가 시험이든 공무원 시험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남의 얘기를 듣고 남한테 베푸십시오. 내가 남한테 하나의 정보를 받았으면은 나도 남한테 주십시오. 그게 공무원의 베이스입니다. 공무원은 서번트 하는 사람입니다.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공부할 때부터 남한테 베푸는 걸 배워야 몸에 체득해야만이 공무원으로서 됩니다. 제가 19년 공부하면서, 공무원 근무하면서 공무원으로서 한 점 부끄러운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거는 자부심합니다. 하늘이 알 겁니다. 저는 민원이 오면은 300원짜리 커피 한 잔도 안 받아 먹습니다. 제가 삽니다. 식사를 가더라도 제가 먼저 계산해 버립니다. 그 정도로 몸 관리를 했고 저는 전형적인 공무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다른 보는 사람들은 안 그랬겠죠. 공무원은 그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공부할 때도 베푸십시오. 내가 정보를 가지고 혼자만 꽁꽁 하지 마시고 그 안다 해서 그것을 시험장에 가서 써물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수험생이니까 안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는 저한테 넘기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받고 이거 오픈하지 마 그러면 오픈 안 하고 그 사람한테만 줄게요. 그리고 올해 6월 5일 날 시험 끝나고 합격하시죠. 하고 나서 내년에는 제가 오픈해서 쓸 겁니다. 제 책에다가. 그렇게 할 테니까. 자, 오늘은 단원별 기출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원별 기출문제가 약 30 정도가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거는 20문제가 있고 어떤 거는 뭐 작게도 있겠지만 이것을 강의 진도를 20강의 안에 요번 달 말, 늦어도 4월달 4월 10일까지 끝을 내겠습니다. 그리고 4월 10일 지나서 동행 모의고사를 40회, 하프는 40회, 풀 20문제는 20회 모의고사를 4월 말까지 끝낼 겁니다. 4월 말까지 끝내고 나면은 5월 달에는 다시 한번 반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와서 5월 달에는 제가 또 나름대로의 필요 오는 문제가 있다면은 한 5에서나 10강의 정도 특강을 해가지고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산일반 단원별 기출문제 OT를 한 30분 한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한다고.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본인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김용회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김용회는 지금 그 듣는 후배님들이 전라도 있으면 전라도, 전라남도 9명인가 7명 뽑죠. 전라남도 9명인가. 전라남도만 기준을 해가지고 강의하는 게 아니고 전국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전라도에 있으면 전라남도의 정보를 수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 하는 건 또 저하고 같이 공유를 하고요. 원한다면 아까 말씀대로 차단해 드릴 테니까 서로 유인합시다. 저는 전국적인 시각에서 정보를 하고 강의를 할 겁니다. 여러분은 그 지역의 정보를 많이 수집하셔가지고 6월 5일 2021년 6월 5일 날은 본인이 자존심을 살리고 부모님과 형제들과 친구들한테도 자존심을 살리십시오. 그러고 나서 6월 5일 합격하시고 멋진 공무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국민이 원하는 공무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